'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 at pictures of you, I remember moments and my heart feels like new. You've been a big surprise. My soul now feels alive. And now I know the thrills you fall in love. 'Cause this is real love. I know it's real love.
이렇게 이렇게 팔자를 그려봐. 이렇게 손목으로만. 안 움직이고 손목으로만 이렇게 팔자를 그리는 형태를 취해봐. 그 느낌의 스윙이 돼야 돼. 왜? 뒤에서부터 들고 가서 열었다가 나가고, 응? 볼 보고, 그래. 다시 볼 보고, 그래. 다시 볼 보고, 팔자의 이미지를 생각을 하라. 그러면은 얘가 뒤로 돌아서 이렇게 팔자를 뉘어놓은 형태, 팔자를 이렇게 뉘어놓은 형태로 가서 이렇게 열었다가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그래. 그 이미지를 가지고 손목을 움직여 보란 말이야. 너무 크게 말고. 그래. 팔자. 다시. 아니잖아. 그래. 뒤에서 이렇게 팔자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 뉘어 있으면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얘가 있어. 그러면 이 뒤에서 열어서 이렇게 그려서 올라갔다 이렇게 떨어지는 형태. 아니, 앞은 떨어지고 이거는 하지 말고 뒤에서 이렇게 돌아 들어오는 팔자.
아, 뒤에요. 네.
그래.
뒤에.
뒤에만. 그래. 뒤에. 그래.
어.
뒤에. 그래. 그런 식으로 이게 힘이 풀려야 된다고. 풀리면서도 내가 누차 얘기하잖아. 얘가 꺾어지는, 이렇게 뒤로 제껴지는 형태의 손목을 먼저 만들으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그거 표현을 네트하고 나란히 해주고 그 이상 더 꺾으려고 하라.
네네.
공의 어떤 높낮이나 회전량에 따라서 내가 뒤에서 팔자를 그릴 때 뉘어서 들어가며 그려질 건지 아니면 그냥 세워서 그냥 들어갈 건지 이거는 구질에 따라서 만들으라고 그랬잖아.
네. 그 구질에 따라서.
그런데 그걸 그려서 내렸다 가야 되는 스냅을 그냥 반드시 가서 그냥 이래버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게 짧았다. 이게 아래로 내려.
그래. 뭔 얘기인지 알잖아. 응?
네네.
팔자가 이렇게 누여 있다고 생각을 해봐. 이렇게.
네, 이렇게. 예.
그래. 그러면 요 뒤에 거를 신경을 써라 이거야.
뒤에 거를 신경 쓰라는. 예. 예.
그리고 그래. 그거는 이제 가까워서 그런 거야. 무조건 들어가지 말고 떨어진 다음에. 그래. 지금도 올라가는, 그래. 팔자 할 때 이렇게 내려갔다 위로 이렇게 올려 세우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짧다.
보세요.
힘 빼고.
그래. 뒤로 열어 돌리란 말이야. 그게 안 되면 손목을 안 쓰는 거야. 열어 돌려. 그래. 열어 돌려. 그렇지. 힘 빼, 너. 열어 돌려. 그렇지. 열어 돌려. 그렇지. 이런 식이란 말이야. 거기에 이제 내가 지금 계속해서 두세 번 타이밍에 손목의 스냅만을 강조하지만은 전에도 얘기했잖아. 그거부터 쓰는 법을 안 다음에 거기서 조금 더 파워를 주는 건 이 아래 하완이 여기서 잡아주는 약간의 체중을 이 형태가 가미되면 파워는 된다고 그랬잖아.
네네네.
그러다가 더 자신 있으면 여기서 그냥 완전 이렇게 딱 꺾어칠 정도로 써주면 되고. 그런데 그 단계까지는 구질이 애매하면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약간 팔자로 아니야. 밑으로 팔자가 이렇게 돌려 내려가잖아. 이게 내리잖아.
아,
내가 이렇게 내려라. 뒤에서부터 끌고 들어가다 내려라. 그 이미지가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이미지를 그려라 이거야. 그래. 그래. 뒤에서 뒤로 돌리는 그 대가리, 팔자 대가리. 그래. 그래. 아니잖아. 여기서 왜 이렇게 직진이야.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가야지.
드라이브로.
앞에 뒤에 있는 팔자 곡선, S자 곡선, S자. 들어서 내려갔다 S자. 이렇게 돼야지. 그래. 그렇지. 열어. 그래. 열어서. 그래. 열어서. 그래. 뒤로 내려서. 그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면서 이렇게 빠꾸를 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동으로 열려요.
그래. 빠꾸를 주고 거기서 떨어졌다 딱 앞으로 S자로 올라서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아니야. 그거는 이제 거리가 안 맞고 다리가 안 들어와서. 그래. 그래. 뒤로 그리는 대가리. 뒤로 그리는 대가리. 아니야. 지금은 뒤로 못 그렸어.
여기까지밖에 못 갔죠.
그래. 뒤로 안 빼잖아. 그래. 백스윙을 해주라는 얘기야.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손목으로. 그래. 손목으로 백스윙을 만들으라는 얘기지. 이 어깨 중심으로 팔을 일하라는 얘기 아니야. 여기서 그냥 요만큼의 손목을 뒤로 돌리는 형태. 그래. 그래.
그래, 좋아. 그래. 가잖아. 응? 그걸 그리려면 내가 얘기했듯이 여기 떨어지고 여기 나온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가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저기 떨어졌지만 여기서 시작해서 뒤로 뺐다가 나가야지 이렇게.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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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그래. 열어. 그래. 열어. 그래. 네, 조금씩 전보다는 훨씬 여기서 돌아 이렇게 하는 것이 부드러워졌어.
네.
예, 그런 형태로 해야지 그냥 딱딱 이렇게 끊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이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돌려서 내려갔다가 결국은 이건데 여기에서 형태를 조금 이렇게 인위적으로 손목으로 손목으로 쳐준다고 생각하면은 훨씬 자연스럽게 힘이 빠지면서 칠 수가 있다는 얘기야.
네네.
예. 아니, 느낌이 오지 않아?
네네. 그리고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
이게 곡선을 뭔가 이렇게 그.
예. 그러니까 여기서 부드럽게 힘을 풀잖아. 그래. 하여튼 뒤로 꺾는 팔자의 원, 손목으로. 그래. 손목으로. 그래. 자, 그거는 이제 그렇게 연습하면 돼.
오.